자, 이제 며칠 전에 수동 경운기로 갈았던 밭을 이제 쇠스랑으로 다 흙을 하나씩 깨면서 다시 밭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아서 진짜 이게 제일 쉽네요. 일 중에서. 이게 돌들을, 흙들을 깨면서 좀 세 이랑 남았는데 두 이랑을 금방 했습니다, 벌써. 그리고 이제 멀칭 비닐로 120폭으로 이제 씌운 다음에 거기다가 이제 작물들을 심을 예정입니다. 네. 밭은 많이 없지만 저 하우스 안에도 또 두 이랑이 있고 그렇게 많이 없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뭐 요만한 평수에서. 네. 일단은 나머지 밭도 한번 이렇게 고르게 다 덩어리 없이 그냥 이렇게 부드러운 감의 흙으로 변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일이 한도 끝도 없죠, 뭐 잘하려고 하면은. 네, 이제 그래도 어쨌든 끝은 보입니다. 네, 제가 할 일의 끝은 빨리 이제 그 모종을 심고 딱 안착하는 일까지 제가 할 일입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지금 날씨가 건조해 가지고 흙들이 아주 바짝 말랐어요. 그래서 아주 그냥 더 여기서 말라버리면 덩어리가 돼가지고 잘 안 깨지기도 할 텐데 지금 아주 이렇게 잘 깨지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툭툭 치면 다 부스러져요. 네, 이렇게 발로도 부스러고 또 이제 거름을 이렇게 섞어놨기 때문에 깨면서 밭 모양을 잡아주면서 네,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겁니다. 네, 제일 편안한 일이에요. 지금 제가 했던 일 중에서 점점 일이 쉬워지고 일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현상이죠. 이렇게 덩어리들은 경운기로 로타리 치면 한 방에 다 끝날 일이지만, 네, 그럴 것 같으면 농사를 지어야죠. 저는 제가 손으로 이렇게 재밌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다 수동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밭도 한번 갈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추도 심고 뭐 다양한 채소 수박도 심고, 또 우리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수박인데 수박도 좀 몇 개 심고, 참외도 심고, 또 이제 가지도 심고, 네, 뭐 채소류들을 많이 심어야죠. 뭐 심을 수 있는 것들, 제일 재밌는 거 쇼핑해 가지고 갖고 와서 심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밟으니까 더 좋네요. 오히려 밟고 난 다음에 고르는 게 더 빠르겠어요. 다 덩어리들을 으스러뜨리고. <clears throat> 누가 제가 농사 짓는 거 보면 뭐 농사를 저렇게 져 그럴 수도 있겠지만, 뭐가 됐든 간에 어쨌든 효율성이 중요한 게 또 있기 때문에 힘 안 들이고 편안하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덩어리들을 다 으스러뜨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갈퀴로 걸러내는 거죠. 그래도 으스러지지 않은 놈들은 갈퀴로 또 깨는 거죠. 네, 이렇게 밟아서 흙이 아주 그냥 감이 좋네요. 잘 부스러지고 부드럽습니다. 아주. 네, 이런 식으로 밟아서 큰 덩어리들은 다 제거해 주시면 딱 좋겠습니다. 자, 다른 부분들보다 늦게 밭을 만들고 시작을 하지만 아마 저도 이렇게 늦게 본 적은 없는데 늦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제 더욱 추울 일은 절대 없기 때문에 추우면 잘 안 자라더라고요. 네. 자, 이제 한번 밭 고르기를 하면서 밭 모양을 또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밭 모양을 어느 정도 완성을 하고 이제 물을 멀칭하기 전에 물을 한번 뿌려주고 합니다. 왜냐면 비닐 속이 너무 말라 있어도 수분이 부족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상수도의 힘, 이 땅을 파가지고 이제 물을 댈 수가 있으니까 이게 얼마나 편안해졌는지 몰라. 아우, 깨끗한 물을 또 이렇게. 예? 물론 이게 이렇게 너무 남용하면 안 되겠지만 잘 아껴 쓰면서 이렇게 잘 관리하는데 엄청나게 지금 효율이 높아졌습니다. 이 상수도 때문에. 네. 나무들을 더 잘 관리할 수가 있고 더 이제 농장이 아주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모든 게 밭에서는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진짜 버릴 게 없습니다. 다 이 야외 수도 너무 좋고. 자, 이제 물을 좀 뿌렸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비닐을 씌울 생각입니다. 비닐 멀칭이라고 하죠. 멀칭을 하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월요일에 작물을 쭉 심을 예정입니다. 뭘 심을지 뭐 행복한 고민이죠. 자, 한번 멀칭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멀칭을 합니다. 자, 비닐을 펴고 사이드에서, 뭐 저도 이거 유튜브에서 배웠는데, 이게 흙을 올릴 때 비닐 위로 이 밑에서 이렇게 파가지고 이 판 흙을 다시 여기 위로 올리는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야지 흙이 여기서 또 파고 그러면 여기가 또 뻥 뚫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안 된다. 여기서 안에서 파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멀칭을 이렇게 해가지고 또 파고 이제 올리고 이런 식으로 해나갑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이라 빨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참. 자, 요것만 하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심을 수 있는 기본적인 스탠바이가 다 완료가 된 상황이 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던져. 먹어라. 우! 날라다녀. 우와. 날라다닌다, 날라다녀 아주. 키위 껍데기. 봐봐. 던져. 먹어라. 됐어? 자, 이제 마무리가 돼서 한번 영상을 켰습니다. 자, 오늘 시공한 울타리부터, 자, 울타리뿐만 아니라 그동안 이제 했던 밭들, 그리고 오늘 멀칭 작업을 했고, 대문, 자, 문을 열고 들어가서 이제 여기 오수 위치도 좀 내렸습니다. 자, 나무도 복숭아 나무를 이쪽으로 옮겨 심고 꾸지뽕 나무도 일로 옮겨 심었습니다. 그 배수로도 이쪽으로 좀 냈고, 감나무는 이쪽으로 심었고, 그래서 상당히 면적이 엄청나게 넓어요. 주차 면적이. 자, 그리고 정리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레이팅 발판을 여기 있던 걸 이제 골창을 그냥 살리기도 했고, 이 골창 부분은 그냥 뭐 물이 차든 말든 이렇게 그냥 뭐 물미나리 밭으로 생각하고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깨끗하게 여기가 진흙밭이다 보니까 콘크리트 탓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레이팅이 짱이죠. 네. 그리고 여기다 싱크대 수전을 여기다 좀 옮겼고, 네. 오늘 뭐 제일 큰 작업은 대문이죠. 대문하고 울타리. 네. 그리고 멀칭. 이제 월요일날은 이제 모종을 사다가 심어서 옮길 예정이고, 여기 나머지 조금 더 정리하고 쓰레기 버리고, 자, 그리고 하우스 내부 여기도 여기 비닐 멀칭으로 이렇게 해서 그냥 덮어놨습니다. 이게 여긴 텃밭이, 여기 틀밭이기 때문에 비닐을 그냥 이렇게 덮어 씌워 놓은 정도로 꼼꼼하게 안 해도 잡초 안 나고, 네, 관리하기가 쉽습니다. 여기는. 네. 자, 그리고 또 특별한 거는 틀밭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군요. 미나리들이. 여기 또 나무들을, 복숭아나무하고 밤나무를 아까 저쪽 수전 있는 쪽으로, 야외수도 쪽으로 옮겼습니다. 요건 대문 옆으로 옮기고, 네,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정리가 잘 됐습니다. 네, 이렇게 밤나무 이쪽으로, 밤나무를 여기다 심으면은 이 밑에가 배관도 있고 그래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상하게 또 수도가 곁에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늘도 생기고, 그래서 일단 여기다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근데 지붕을 하게 되면은 싱크대 있는 데까지는 지붕을 좀 뽑을 생각입니다. 싱크대나, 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래서 공간을 활용하고, 네, 전반적인 모습. 자, 여기 부분도 이제 조금 자리가 잡아서 예쁘게 더 보이죠? 여기서부터. 자, 네, 앞으로 텃밭 생활이 더 기대가 되고 즐거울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야외수도가 있어가지고 제가 한번 야외수도를 켜고 실내 <clears throat> 상추밭에다가 한번 물을 줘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인데, 네, 이렇게 해서 끌고 들어가서, 이야, 이렇게, 어우, 지금 깜깜해가지고, 자, 이렇게 <laughs> 완전 신세계네요, 진짜. 와, 끝내주네요. 자, 좋습니다, 아주. 어우, 따먹지는 않아도 기르기는 잘 기를 것 같은, 잘 자라고 있네요. 따먹어야 되는데, 이거. <laughs> 야, 이거 아주 내일 물 이렇게 잘 줘가지고 이거 내일 되면 상추가 아주, 아주 엄청 싱싱하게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밤에 물을 주게 되면은 훨씬 더 효과가 좋더라고요. 낮에 주는 것보다. 아, 좋아요, 아주. 네. 자, 요걸 해보고 싶었습니다. 자, 실내에서도 이렇게 수도를 사용할 수 있고, 네. 밤나무 새로 심은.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네, 아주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독수리, 독수리의 후예.